가만히 바라만 보아도 너무 예뻐 웃음이 나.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너의 하얀 미소. 하나님께서 너무 기쁘시대. 하나님께서 너무 좋으시대. 나의 손을 잡고 너의 손을 잡고.
오늘은 산울쌤과 함께하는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들어와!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 절입니다. 노아의 때에 된 것과 같이 인자의 때에도 그러하리라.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더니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망시켰으며 또 롯의 때와 같으리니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짓더니 롯이 소돔에서 나가던 날에 하늘로부터 불과 유황이 비오듯 하여 그들을 멸망시켰느니라. 인자가 나타나는 날에도 이러하리라. 아멘. 인자의 날 곧 예수님의 재림은 갑작스럽게 도래할 것입니다. 어떠한 징조와 무관하게 먹고 마시고 평안히 생활하는 일상 중에 갑자기 엄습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매일 그날을 준비하는 자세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고민하고 그 뜻에 순종하기 위해 부단히 기도하며 그 뜻을 성실히 추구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 진정 준비하는 삶이고 깨어있는 삶입니다. 아멘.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도록 기도해야 한다고 하십니다. 저는 구원을 원한다 말하지만 막상 심판의 날을 당면하면 스스로가 제대로 된 신앙생활을 했는지 돌아보며 불안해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악해져가는 세상 속에서 아직은 괜찮아 라는 안일한 생각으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나를 정결하게 준비하는 것을 더 이상은 미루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게 되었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께서 지금 이 순간에도 전도되고 있는 사람들, 신앙의 성숙으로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있는 우리들을 위해 조금이라도 심판하실 날을 미뤄주신 것이라 생각하며 평범한 일상 속에서도 하나님을 전하며 순종함으로 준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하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하오.
꽃이야.
햇살이야.
그저 반짝반짝 빛나는 별이야.
너는 꽃이야.
햇살이야.
매일매일 예쁜 너야.
너는 자유해.
어때?